네, 오늘 화이트 색상으로 아름답게 우리 진아 양이 등장을 했습니다. 무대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너무 아름다우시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1년 1개월 만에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네, 에피타이저 나온 이후에 저도 너무 좋아하는 팬이어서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laughs> 네, 그동안 공연도 많이 하고 앨범 작업도 하고요.
네.
곡도 쓰고 그리고 콜라보레이션도 해보고요.
네네. 네.
해외 뮤지션분들과 작업도 해보고 많은 공부를 하면서 지냈습니다.
네, 드디어 바로 오늘 잠시 뒤 약 6시간 30분 뒤면 진아 양의 앨범이 이제 많은 분들에게 공개가 됩니다. 오늘 기자님들께 먼저 선보이게 됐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네.
되게 많이 떨리고요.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